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 삼 장 말씀입니다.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어, 사울 왕 그 가문과 다윗 왕 가문의 이제 비교가 있습니다. 전쟁이 오래됐다. 이것은 어, 서로 적대 관계를 형성하고 대치하고 있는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고요. 다윗은 점점 강하여졌고 사울은 점점 약하여졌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다윗이 헤브론에서 아들들을 낳았으되 맏아들은 암논이라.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의 소생이요. 이제 다윗의 아들들을 소개하는데 맏아들이 암논이다, 이렇게 소개합니다. 어, 암논은 어, 이복누이 다말을 강간한 탓에 그 오라비 되는 압살롬에게 살해당하는 그런 패륜아로 십삼 장에 나오는 내용이 있잖아요. 어, 그리고 암논을 소개하고 그다음 암논은 아히노암의 소생이다, 이렇게 네, 표현을 하는데 다윗이 사울의 딸 미갈과 이별한 후에 맞아들인 아내입니다. 어, 다윗이 블레셋의 가드왕 아기스에게 피신할 때 어, 이, 이 사람을 함께 데리고 갔었다는 기록이 사무엘상 이십칠 장 삼 절에 나오거든요. 아, 그래서 아히노암은 그런 자이고, 그 다음에 이제 둘째는 길랍이라고 소개하는데 길랍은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 되었던 아비가일의 소생이라는 것입니다. 어, 이 길랍은 아비가일에게서 났는데 어, 암논과 압살롬이 죽은 후 넷째 아들 아도니야가 다윗의 장남 행사를 한 사실로 보아서 이 길랍도 일찍 죽은 것 같은 어, 그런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셋째가 압살롬이라 이렇게 하는데 <clears throat> 이 압살롬은 그술왕 달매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라고 나옵니다. 어, 압살롬은 어, 암논을 살해하고 다윗에게 반역을 일으켰다가 요압의 손에 죽고 마는 비극적 인물입니다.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압살롬은 이렇게 어, 나왔고요. 그리고 또 넷째는 아도니야라 학깃의 아들이요. 학깃의 아들로 표현합니다. 아도니야는 이제 훗날 솔로몬의 이복 동생인데 솔로몬과 왕위 쟁탈전을, 쟁탈전을 벌이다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는 그런 사람이고요. 어, 그 다음에 다섯째는 스바다, 셔바다고 아비달의 아들이다. 그리고 이제 여섯째는 이드르암이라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이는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자들이더라. 여섯 아들을 다 소개하는데 어, 이 이드르암은 에글라의 소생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다윗의 이제 여섯 아들을 소개하는데 어, 원래 하나님 율법에는 어, 일부 일처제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일부 다처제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가정 질서가 파괴되고 그 결과는 끔찍한 결과가 나오잖아요. 여섯 아들을 통해서 다윗가에 계속 어, 칼이 어, 그치지를 않는 이런 어, 어려움을 당하고 맙니다. 결국 하나님 말씀을 어, 이런 부분에서는 불순종했기 때문에 어, 그런 죄의 결과가 이 가정에 계속 일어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있는 동안에 아브넬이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으니라. 이제 양 집에서 계속 전쟁이 있을 때 이 아브넬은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게 되었다. 이스라엘에서 실권자가 됐다는 것입니다. 어, 사울 왕가가 계속 명맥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아브넬의 군사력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사울에게 첩이 있었으니 이름은 리스바요 아야의 딸이더라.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내 아버지의 첩을 통간하였느냐. 이 아브넬이 교만해서 이제 자기 권세가 나라에 완전히 실권자가 되니까 이제 왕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어, 이 왕이 재위 중에 첩을 거느리는 것은 하나의 특권인데 어, 이것은 율법에서 금지하는 것이지만요. 그런데 리스바, 이 사울의 첩인데 어, 이 사울의 첩과 통간을 했다는 것입니다. 아브넬이. 그러니까 어, 사울의 첩과 통간한다는 것은 결국은 자기도 사울처럼 왕이 될 수 있는 이런 권세를 갖고 있다. 이런 것을 과시하는 것입니다. 아브넬이 이스보셋의 말을 매우 분이 여겨 말합니다. 자기 잘못을 모르고 분이 여겨서 말한다는 것을 여기서 나타내는데요. 내가 오늘날 당신의 아버지 사울의 집과 그 형제와 그 친구에게 은혜를 베풀어서 당신을 다윗의 손에 내어주지 아니하였거늘 당신이 오늘날 이 여인에게 관한 허물을 내게 돌리는도다. 아브넬이 이스보셋의 말을 매우 분이 여겨 가로되 내가 당신의 개 대강이뇨. 내가 오늘날 당신의 아버지 사울의 집과 그 형제와 그 친구에게 은혜를 베풀어서 당신을 다윗의 손에 내어주지 아니하였거늘 당신이 오늘날 이 여인에게 관한 허물을 내게 돌리는도다. 아브넬의 교만은 이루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스보셋이 한 말을 분이 여겼다는 것이죠. 자기의 죄를 깨닫지 못하고 분이 여겼다는 것입니다. 자기는 지금 사울 왕가의 실권자인데 실권도 없는 권세도 없는 그냥 이름만 왕인 이스보셋이 왜 자기를 자기를 잘못했다고 왜 지적하느냐 이렇게 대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이 여기게 된 것이고 내가 유다의 개대강이뇨 이렇게 말합니다. 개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어, 개라는 것은 형편없는 사람, 하자는 사람. 그러니까 내가 너에게 하자는 사람이냐 이렇게 반문을 합니다. 어, 내가 다윗으로부터 이 이스라엘을 보호해주는 어, 그런 어, 실권자인데 어떻게 네가 나를 이렇게 대우하느냐 이렇게 어, 이제 불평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 이 여인에게 가는 허물을 내게 돌리느냐, 어, 내가 너희 집을 이렇게 지키고 보호해 줬는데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루게 아니하면 하나님이 아브넬에게 벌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이제 하나님께서 통일왕국의 왕을 다윗에게 세우셨는데 어, 내가 끝까지 너희 집을 도와주면은 하나님이 자기에게 벌을 내리시겠다. 그러니까 어, 이 맹세는 곧 이 나라를 사울의 집에서 다윗에게 옮겨서 그 위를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에 세우리라 하신 것이리라 하매 이제 이스보셋에게 이 나라를 다윗에게 줄 것이라는 것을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보셋을 완전히 이제 자기 잘못을 지정한 것에 대한 분풀이로 이제 나는 너를 배반하고 다윗에게 가겠다 이런 말을 한다는 것이죠. 이스보셋이 아브넬을 두려워하여 감히 한 말도 대답지 못하니라. 어, 명색만 왕이기 때문에 아무 권력이 없기 때문에 한 말도 제대로 어, 이제 할 수 없는 이런 이스보셋의 입장을 여기서 말합니다. 아브넬이 자기를 대신하여 사자들을 다윗에게 보내어 가로되 이 땅이 네 것이니까 또 가로되 당신은 나를 더불어 언약하사이다. 내 손이 당신을 도와 온 이스라엘로 당신에게 돌아가게 하리이다. 이제 아브넬이 드디어 이제 부하를 보내서 다윗에게 이제 언약을 하게 됩니다. 다윗이 가로되 좋다. 내가 너와 언약하려니와 내가 네게 한 가지 일을 요구하노니 나를 보러 올 때에 있은 사울의 딸 미갈을 데리고 오라. 그렇지 않으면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고 이제 아브넬이 다윗을 만나러 올 때 반드시 사울의 딸 미갈을 데려오라고 합니다. 다윗이 미갈을 사랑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어, 다윗은 미갈을 이제 얻을 때 정, 정혼할 때 이제 블레셋 사람들의 양피 백을 베고 정혼하는 조건을 가져서 정혼을 했고, 그리고 또 사울로부터 자신의 생명을 구해준 여인이 미갈이었어요. 그리고 또 어, 미갈도 다윗을 사랑한 것 같고 다윗도 미갈을 사랑한 것 같고, 그래서 이것은 서로 사랑의 관계이기 때문에 어, 이제 미갈을 사모하게 되는 것이고, 어, 다윗이 미갈을 되찾게 어, 되는 어, 그런 이제 마음을 어, 갖게 된 것이 바로 사울이 부당하게 어, 자기 권리를 박탈하고 자기 아내를 다른 사람에게 준 것에 대해서 도로 찾기를 원하는 이런 다윗의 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이르되 내 처 미갈을 내게로 돌리라. 저는 내가 전에 블레셋 사람의 양피 일백으로 정혼한 자니라.
이제 다윗이 이스보셋에게 또 사자를 보내어 말을 하고 이스보셋이 보내어 그 남편 라이스의 아들 발디엘에게서 취하매 그 남편이 저와 함께 오되 울며 바후림까지 따라왔더니 아브넬이 저에게 돌아가라 하매 돌아가니라. 이제 이스보셋이 이렇게 이제 다윗의 말처럼 이렇게 이제 미갈을 취하여 이제 다윗에게 주게 되는 것입니다. 아, 이것은 다윗이 아브넬과 언약을 맺는 조건으로 미갈을 데려오라는 요구를 했는데 아브넬이 므비보셋에게 아마 압력을 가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쉽게 순순히 다윗 말을 듣고 이제 미갈을 찾아오는 오게 되는 것이고요. 아브넬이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말하여 가로되 너희가 여러 번 다윗으로 너희 임금 삼기를 구하였으니 이제 그대로 하라. 여호와께서 이미 다윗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종 다윗의 손으로 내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과 모든 대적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리라 하셨음이니라 하고, 이제 아브넬이 이제 장로들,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이제 만나서 다윗을 임금 삼아라. 하나님께서 말하신 대로 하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브넬이 또 베냐민 사람의 귀에 말하고 이스라엘과 베냐민의 온 집이 선히 여기는 모든 것을 다윗의 귀에 고하려고 헤브론으로 가니라. 이제 통일왕국 이제 다윗에게 왕을 이제 주려고 아브넬이 이렇게 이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자기는 이스보셋의 미움을 받았기 때문에 이스보셋을 버리고 이제 다윗에게 간다는 이제 아브넬의 각오, 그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이죠. 아브넬이 종자 이십 인으로 더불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아가니 다윗이 아브넬을 그 함께한 사람을 위하여 잔치를 배설하였더라. 이제 다윗이 아브넬을 맞아, 맞이합니다. 다윗으로부터 어느 정도 신뢰 호의를 얻었기 때문에 이제 어, 이것을 통해서 다윗을 찾아가도 된다. 그래서 최후 협상을 벌이려고 하는 이 아브넬, 다윗은 잔치를 배설했다는 것은 아브넬이 제시한 언약이 기만책이 아니고 아브넬을 믿었기 때문이고 이와 같은 움직임을 어, 그가 자기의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섭리로 이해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아브넬이 다윗에게 고하되 내가 일어나 가서 온 이스라엘 무리를 내 주 왕의 앞에 모아 더불어 언약하게 하고 마음이 원하시는 대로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리이다. 이에 다윗이 아브넬을 보내매 저가 평안히 가니라. 이제 아브넬이 처음으로 다윗을 주라고 부르는 장면인데요. 다윗을 새 주인으로 섬기겠다는 것이 공식 표명을 한 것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공식적으로 다윗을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왕으로 추대하겠다는 것을 말합니다. 어, 왕이 공식적으로 왕위에 오를 때 백성들과 언약을 맺고 백성들은 왕을 단순히 따를 것을 서약하는 것인데요.
어, 그래서 아브넬이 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자기가 이렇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브넬의 교만이고 인본주의적 사고방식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이 왕은 이스라엘의 왕권을 가져다 주는 왕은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것인데 전 우주의 통치자 되시는 하나님만이 하시는 것인데 자기가 하겠다는 것, 이 교만이 나오는 것이고요. 다윗이 장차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면 다윗의 뜻대로 나라를 통치할 줄 알고 오해하는 것인데 그것은 절대 아니고 신정국가의 왕 다윗은 무엇보다 하나님의 뜻대로 나라를 다스려야 하는 자라는 거, 이것을 아브넬이 모르고 있다는 거죠. 다윗의 신복들과 요압이 적군을 치고 크게 노략한 물건을 가지고 돌아오니 아브넬은 이미 보냄을 받아 평안히 갔고 다윗과 함께 헤브론에 있지 아니한 때라. 이제 요압이 싸움터에 나가게 된 것은 결코 우연한 일이 아닙니다. 다윗은 아브넬과의 중요한 협상을 위해서 요압을 일부러 변방에 파견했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지나치게 강한 세력을 갖고 있는 요압을 견제하는 것이고 아브넬과의 협상에서 요압의 간섭을 배제하는 것이고 또 요압과 아브넬 사이에 일어날지도 모르는 충돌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압이 유다를 공격해온 적들을 물리치기 위해서 출정한 것이고 변방지대에 약탈하러 나갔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압과 그 함께한 모든 군사가 돌아왔고 혹이 요압에게 고합니다. 가로되 넬의 아들 아브넬이 왕에게 갔더니 왔더니 왕이 보냄에 저가 평안히 갔나이다. 이제 아브넬이 왔다 갔다는 것을 전합니다. 요압에게. 요압이 왕에게 나아가 말합니다. 어찌하심이니까? 아브넬이 왕에게 나아왔거늘 어찌하여 저를 보내어 잘 가게 하셨나이까? 아브넬은 다윗의 원수인데 어떻게 편안히 가게 했느냐 이렇게 반문하는 것입니다. 어, 아브넬의 방문은 이제 속임수다. 왕이 왜 속느냐 이런, 이런 말이죠. 왕도 아시려니야 넬의 아들 아브넬이 온 것은 왕을 속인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왕의 출입하는 것을 알고 모든 하시는 것을 알려 함이니이다. 어, 이렇게 이제 어, 그가 속임수로 왔다는 것을 말합니다. 어, 이것은 이제 이 다윗이 자기를 배제하는 가운데서 이게 협상한 것에 대한 불쾌감이 있고요. 그리고 동생 아사헬을 죽인 아브넬에 대한 복수심, 이것이 나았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에 다윗에게서 나와서 사자들을 보내어 아브넬을 쫓아가게 하였더니 어, 시라 우물가에서 저를 데리고 돌아왔으나 다윗은 알지 못하였더라. 이제 부하들을 보내서 아브넬을 어, 데려오라고 합니다. 근데 아브넬이 순순히 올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브넬을 이제 보낼 때 이제 다윗이 불렀다 이렇게 거짓으로 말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아브넬을 데리고 왔습니다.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오며 요압이 더불어 종용이 말하려는 듯이 저를 데리고 성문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배를 찔러 죽이니 이는 자기의 동생 아사헬의 피를 인함이더라.
이제 동생 아사헬의 피를 인하여 아브넬에게 복수한 요압의 모습입니다. 그 후에 다윗이 듣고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의 피에 대하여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니. 이제 다윗이 들었습니다. 요압이 아브넬을 죽였다는 것을 듣고 이것은 우리 이스라엘 공동체가 죄가 없다. 우리는 책임이 없다. 이 모든 죄는 요압에게, 요압에게만 돌아가야 된다는 것을 여기서 선포하는 것이고요. 그 죄가 요압의 머리와 그 아비의 온 집으로 돌아갈지어다. 또 요압의 집에서 백탁병자나 문둥병자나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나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핍절한 자가 끊어지지 아니할지어다 하니라. 이제 요압 집이 저주를 당하게 됩니다. 백탁병자라는 것은 유출병자고 문둥병자 그리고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는 절름발이 소경을 여기서 의미합니다. 그래서 요압이 저주를 당하게 되고요. 요압과 그 동생 아비새가 아브넬을 죽인 것은 저가 기브온 전쟁에서 자기 동생 아사헬을 죽인 까닭이었더라. 이제 다윗이 요압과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띠고 아브넬 앞에서 애통하라 하니라. 다윗 왕이 상여를 따라가서 아브넬을 헤브론에서 장사하고 아브넬의 무덤에서 소리를 높여 울고 백성도 다 우니라. 아, 이제 이것은 다윗이 아브넬을 죽인 죄가 없다는 것을 백성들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연스러운 슬픔을 이렇게 나타내는 것, 죽은 사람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입니다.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띠는 거, 슬픔을 표현하는 것이고, 다윗 왕의 상여를 따라갔다는 것은 이제 상주가 따라가는 것인데 장례식을 주도한 것으로 보이면 이것이 아마 아브넬을 국장으로 치렀다, 이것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어, 그래서 아브넬이 이제 헤브론에 장사하고 헤브론의 무덤에서 소리를 높여 울고 백성도 다 울게 되고요. 왕이 아브넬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가로되 아브넬의 죽음이 어찌하여 미련한 자의 죽음 같은고. 아브넬의 죽음이 미련한 자의 죽음 같다. 왜냐하면 요압에게 살해되었기 때문에 그 명성에 걸맞지 않는 죽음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내 손이 결박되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차고에 채이지 아니하였거늘 불의한 자식의 앞에 엎드리신 같이 내가 엎드러졌도다. 어, 아브넬이 충분히 요압을 공격할 수 있는데 이렇게 그냥 엎드려져 죽었다. 어, 불의한 자식의 앞에 엎드려진 같다. 강파하고 폭행을 일삼는 자 앞에서 이렇게 죽은, 비참하게 살해당했다. 이것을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고요. 온 백성이 다시 그를 슬퍼하여 울게 되고요. 석양의 뭇백성이 나와 다윗에게 음식을 구하니 다윗이 맹세하여 가로되 내가 해지기 전까지 떡이나 다른 것을 맛보면 하나님이 내게 벌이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금식을 합니다. 그래서 슬픔을 표현하는 것이죠. 먹지 않겠다. 애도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 앞에 저녁 때까지 금식한 것과 마찬가지로 금식을 하는 것이고요.
어, 온 백성이 보고 기뻐하며 왕이 무슨 일을 하든지 무리가 다 기뻐함으로 이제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인정을 받게 된 것입니다. 아브넬의 죽음을 진심으로 애도하는 다윗의 행동을 본 백성들이 이제 다윗이 요압과 결탁해서 아브넬을 죽였다, 이런 의혹이 어, 풀어진 것이고요. 그래서 다윗을 따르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날에 온 백성과 온 이스라엘이 넬의 아들 아브넬을 죽인 것이 왕의 한바가 아닌 줄을 아니라. 왕이 그 신복에게 이릅니다. 오늘 이스라엘의 방백이요 또는 대인이 죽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날 약하여서 스루야의 아들인 이 사람들을 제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한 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하니라. 어, 이날에야 이제 백성들이 아브넬을 살해한 범인이 다윗이 아니다, 이것을 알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다윗이 아브넬을 가리켜 이처럼 이제 이스라엘의 방백이요 대인이라 이렇게 칭한 것은 이제 강한 군사를 거느리고 있던 이스보셋의 군장이었을 뿐만이 아니라 통일 이스라엘 왕국 건설에 조력하였던 자라는 것을 여기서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내가 약하여서, 이것은 다윗이 아직 유다 한 지파의 왕으로서 통일 왕국을 이루지 못한 상태일 뿐만이 아니라 적대 세력인 이스보셋 정권도 아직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 말한 것이고요. 어, 여호와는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그래서 다윗이 아브넬 살해 사건을 보고 요압을 처벌하지 않고 하나님께 이 심판을 맡겼습니다. 군장으로서 요압이 지니고 있는 강력한 세력 때문이고요. 그를 처벌할 경우는 또 유다 지파의 내분이 일어날 수도 있고 전 이스라엘의 통일에 있어서 요압과 같은 용사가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거 이제 다윗이 죽기 전에 솔로몬에게 유언을 남겼잖아요. 끝내 회개치 않고 이제 왕국에 대한 반역 행위를 계속 저질렀던 요압을 처벌토록 지시했던 것입니다. 어, 사무엘하 삼 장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어, 다윗가가 계속 흥왕합니다. 다윗의 세력이 점점 흥왕하여 가고 어, 사울의 세력은 점점 약해져 간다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다윗의 여섯 아들을 소개합니다. 어, 다윗의 아들들은 다윗의 처첩들로부터 얻은 아들입니다. 이것은 다윗이 율법을 위반하고 하나님 명령을 위반하고 얻은 아들을 통해서 결국은 다윗은 이 아들들 때문에 어려움을 겪게 되는 일들이 이제 계속 일어나는 것이죠. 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은 언젠가 그 벌의 대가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고요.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사울 가의 내분이 일어납니다. 어, 사울가의 몰락, 몰락을 예언하는 것이죠.
어, 이스보셋과 아브넬이 어, 서로 신뢰 관계가 끊어지고 결국은 아브넬이 이스보셋을 배반합니다. 아, 그래서 이것은 전적인 또 하나님의 주권 하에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통일 왕국을 어, 왕국의 왕이 돼야 되니까요. 어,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다윗과 아브넬이 언약을 합니다. 이스보셋을 배반한 아브넬이 드디어 다윗의 정치 협상을 벌입니다. 그래서 아브넬은 다윗에게 밀사를 보내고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권을 차지하도록 협조하겠다 의사를 밝히고 이제 아브넬과 다윗이 만나게 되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 이제 이십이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는 이제 아브넬이 피살당하고 다윗이 애도하는 것입니다. 아브넬이 다윗을 도와서 통일왕국을 이루려고 할 때 요압이 이제 결국은 이것을 염려해서 자기 권세가 떨어지는 것에 대한 염려, 그래서 아브넬을 이제 시기 질투해서 결국은 아브넬을 죽이게 되는 것이잖아요. 이것을 보면서 이제 모든 이 정세를 보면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는 자들은 이 땅에서 끊임없이 악한 자의 세력으로부터 도전을 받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궁극적 의는 성취되지만 이들은 악한 세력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어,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다윗을 하나님께서 세우기를 원하셨지만 하나님은 하나님 방법대로 다윗을 통일왕국으로 왕국의 왕으로 세우시는 것이고, 어, 그리고 또 요압이 아브넬을 살해한 것은 어, 자기들의 죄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 나라와 무관한 것입니다. 자기들 이제 인하여 서로 어, 자기 형제를 죽인 데 대한 이제 그 어, 배반한 데에 대한 원수를 갚는 이런 것이죠. 어, 결국은 하나님은 어, 우리 죄를 미워하시고 어, 회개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또 그 회개의 마음을 받으시지만 결국 회개하지 않고 교만이 끝까지 가는 자는 결국 멸망할 수밖에 없다. 이것을 우리 깨닫게 되고요. 어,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사모하는 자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끝까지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다윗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공의, 끝까지 하나님은 다윗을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다윗을 이제 이스라엘 유다의 통일 왕국의 왕으로 세우십니다. 그 모든 여정 가운데서 하나님은 그 중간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모든 것을 정리하시고 악을 제하시고 필요 없는 것 다 제거하시고 오직 필요한 것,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모든 일들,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상임, 사랑만이 역사되는 그런 일을 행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결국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께만 의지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